근데 결과적으로 특사단이 처음에 가겠다라고 했을 때 또 오지 말라는 메시지도 나왔었어요. 근데 직접 가니까 만났고 그리고 또 그 이후에 홍준표 시장이 다시 만나자라고 해서 길게 이야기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로서는 다시 바로 입국을 해서 선대위에 합류하거나 그런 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울 것으로 보이지만
국민의힘 얘기도 지금 좀 짚어볼까요? 자, 국민의힘 특사단이 홍준표 전 대구시장을 설득해서 모시고 오려고 하와이까지 날아갔죠. 하지만 홍준표 전 대구시장의 선대위 합류는 끝내 불발됐습니다.
홍 전 시장 같은 경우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서 대선 끝난 후 돌아간다는 입장에 변함이 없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 선대위 합류는 불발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일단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홍준표 전 시장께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고 지원하는 의사를 강력하게 표시한 것으로 저희들은 그 정도 수준에서 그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홍 전 시장께서 김문수 후보를 지원하고 지지한다는 기본적인 그 의사 또 그런 지원의 간절한 마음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저희가 짚어봤지만 홍 전 시장이 이 차 회동을 앞두고 본인의 에스엔에스에다가 바람처럼 자유롭게라는 영화 빠삐용의 주제가를 올렸었죠. 이때부터 짐작은 갔습니다. 하지만 어, 대선이 끝난 이후에 돌아오겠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밝혔는데 어, 선대위 합류는 저, 결국 불발이 된 건데 김재원 비서실장의 얘기를 들어보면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건 뭐 어떤 의미입니까?
일단은 홍준표 시장께서 그 탈당계를 내고 하와이로 넘어가신 다음에 계속적으로 당을 저격하는 듯한 에스엔에스 글을 올리셨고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서 이재명 대표와 가까워 보이는 이러한 메시지들도 나온 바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극단적으로 이재명 쪽에서 뭐 총리 제의가 있었던 것이 아니냐 이러한 이야기들도 좀 회자가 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특사단이 처음에 가겠다라고 했을 때 또 오지 말라는 메시지도 나왔었어요. 근데 직접 가니까 만났고 그리고 또 그 이후에 홍준표 시장이 다시 만나자라고 해서 길게 이야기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로서는 다시 바로 입국을 해서 선대위에 합류하거나 그런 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울 것으로 보이지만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지지하고 민주당으로 갈 일은 전혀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확답을 주셨거든요. 여기에서 지금까지 있었던 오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풀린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뭐 앞에 나서서 비, 뭐, 어, 유세를 해주시는 것도 좋지만 워낙 에스엔에스상에서 글을 잘 쓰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런 공중전에 있어서는 향후에도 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도 생각합니다.
네.
일단은 뭐 국민의힘은 지금 한 명의 도움이라도 절실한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일 대우가 굉장히 간절한 상황입니다. 자, 원팀 구성의 속도를 내고는 있는데요. 그게 지금 잘 돌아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일단 어제부터 장외 별도 지원 유세에 돌입했죠.
저는 이재명이 만든 위험한 세상을 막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제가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이재명의 마지막 킨 사람 거의 마지막. 백이십억 경제, 이재명의 사법 쿠데타를 막기 위해서 뛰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세상을 막는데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재명 후보가 가지고 있는 위험한 세상을 막을 방법 뭐가 있습니까? 지금 우리 국민의힘, 우리 국민의힘이 내놓은
자, 한동훈 전 대표 빨간색 유세복으로 갈아입고 시민들 있는 한가운데로 직접 뛰어들었습니다. 자, 김문수 후보를 지원해달라는 직접적인 메시지를 던지기보다는 이재명 후보를 강도 높게 비판하는 전략을 취했는데요. 자, 그러면서 국민의힘을 지켜달라는 호소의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대선 승리라는 공통 목표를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움직임은 독자적으로 움직입니다. 어, 김문수 후보와는 같이 움직이지 않고 별동대처럼 따로 움직이고 있는 건데요. 그 의도를 놓고도 여러 말이 나오고 있고 또 저 입고 있는 옷에 대해서도 일부에서는 또 지적을 합니다. 김문수 후보 이름이 적히지 않은 그냥 기호 이 번만 적힌 거는 어, 의도가 있는 게 아니냐. 근데 저게 원래 인쇄가 시간이 없어서 인쇄가 안 된 티셔츠가 많았으니까 혹시 입은 건 아닌지 싶기도 하고요. 어떠세요?
저거 야구 유니폼이잖아요.
네.
야구 유니폼은 이름 갖고 마킹하면 바로 박아줍니다. 네, 그러니까 김문수 이름을 박으려고 했다면 의지만 있었다면 충분히 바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저거 야구장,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구장 앞에서 보면은 이 이름 마킹해주는 거 바로바로 하는 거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의 이름을 할 수 있었다면 충분히 할 수 있었고, 저는 유세복이 문제가 아니라 한동훈 후보가 던지는 메시지 전부 들어보면 단 한 번도 김문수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이재명을 막아야 된다. 국민의힘을 지켜주십시오. 근데 결국 국민의힘, 지금 국민의힘이 국민들에게 내놓은 상품이 누굽니까? 김문수라는 상품 아닙니까? 그러니까 판매 사원인데 뭔가 본인의 상품의 이름을 읊지 못하는, 홍길동을 홍길동이라 하지 못하는, 뭔가 아버지를 아버지라 하지 못하는, 김문수를 김문수라고 말하지도 못하면서 지지해달라고 하는 그런 애매한 상황이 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한동훈 전 대표의 입장은 이해가 되죠. 어, 본인이 요구했던 것들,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완벽한 절연, 그거에 대한 뭐 사과와 반성, 극우 집단과의 절연 이런 것들을 요구했는데 그 명분을 만들어주지 않았잖아요.
네.
사실 저는 김문수 캠프 측의 더 책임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절연을 해주면서 한동훈 후보가, 한동훈 전 대표가 활동할 수 있는 명분을 좀 제공해줬어야 되는데 그런 거를 하나도 제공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어쩔 수 없이 한동훈 전 대표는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저는 김문수라는 이름을 얘기 안 하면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일단 어, 하와이로 갔던 특사단도 크게 성과는 얻지 못한 것 같고요. 한동훈 전 대표의 유세도 이렇게 지금 비판적으로 지금 바라보는 분들이 계신데 원팀 구성은 제대로 되고 있는 건가요?
저는 잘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민주당에서 저렇게 날을 세워서 비판하시는 것 자체가 한동훈 전 대표가 현장 지원 유세를 시작함으로써 그만큼 선거에 미칠 영향이 클 수 있다는 것을 대단히 경계하는 그런 시각이 오롯이 녹아있다.
아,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 우리가 백브리핑을 하거나 혹은 유세차 연단에 설 때 뒤돌아서 연설하거나 뒤돌아서 기자들에게 답변하는 그런 정치인 보셨습니까? 어, 뒤에 이름이 적혀있냐 안 적혀있냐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한동훈 전 대표가 지금 유세를 위해서 현장에 나왔고 어, 당을 상징하는 빨간색 유니폼을 입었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동선에 있어서도 어제 이제 김문수 후보는 서울 곳곳을 훑었고 한동훈 전 대표는 부산에서부터 시작을 함으로써 일종의 쌍끌이 전략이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다면 뭐 일부, 일부 언론에서는 독자적인 행보다 이런 언어를 씁니다만은 사실은 보기에 따라서는 대단히 상호 보완적인 동선이 될 수도 있다.
음.
그런 말씀도 아울러서 드립니다.
네. 어찌됐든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는 뜻을 밝히기도 했고 어, 이런 상황에서 한동훈 전 대표도 또 현장 지원에 나선 모습을 보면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는 좀 일단은 한숨을 돌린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덕수 전 총리의 행보는 어떨지 또 관심이 쏠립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지원 유세에 나서주신 것은 대단히 감사한 일이고요. 한동훈 전 대표가 또 우리 당의 상당히 많은 분들의 지지를 받는 것, 보수 진영에서도 새로운 리더로서의 가능성을 엿보인 그런 정치적인 재목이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것, 그 지지 의사를 표시하는 것만 해도 충분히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한덕수 전 총리가 뭐 유세 현장에 나타나시거나 이런 모습도 기대는 해볼 수 있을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덕수 전 총리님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가 않습니다.
이제 대선이 이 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십삼 일 앞으로 다가온 건데, 자, 한덕수 전 총리가 선대위에 합류하지는 않더라도, 일단 선대위원장은 고사했었죠, 처음에. 선대위에 합류하지는 않더라도 뭐 또 다른 방식으로 어, 지원을 할 방법은 있는지, 또 만약에 한덕수 전 총리도 지원을 나선다면 어, 선거 막판 판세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런지 뭐 이런 게 궁금하네요.
일단은 한덕수 총리를 도왔던 것으로 알려진 성일종 의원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인 롤을 달라라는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선대위에서 어떠한 제안이 있었을 것인데 지금까지 별다른 이야기가 없는 것은 저는 선대위에 합류를 한다거나 유세차에 오른다거나 이러한 경우는 좀 이제 앞으로는 상상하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다만 본인이 뭐 에스엔에스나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어떠한 지지하는 마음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선대위원장직을 고사하면서도 본인이 할 일이 있다면 하겠다라고 그 언론 앞에서도 다 이야기를 하신 바가 있거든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보았을 때도 한덕수 후보 당시 캠프에 저희 당의 의원들 그리고 원외 당협위원장들이 가서 도왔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원칙적으로 봤으면 이제 해당 행위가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를 해서 한덕수 전 후보가 어쨌든 어떠한 메시지 같은 것은 곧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